예, 오늘은 연표로 읽는 한국사, 연표로 공부하는 한국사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중세하고 근세, 고려와 조선, 조선 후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려 중세의 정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 말의 후삼국 시대가 시작되었는데 고려는 918년 건국되었습니다. 후백제와의 경쟁 속에서 결국 신라의 투항 그리고 이제 후백제를 통합함으로 인해서 936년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하게 되겠습니다. 후삼국 통일을 했던 왕건 태조는요, 새롭게 나라를 이제 통일된 고려를 이끌기 위해서 왕권 강화, 민생 안정, 영토 확장 이러한 것들이 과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왕권 강화와 관련되어서요, 호족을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래서 지방 출신의 중앙 관리로 하여금 그 지방의 일을 연대 책임지게 하는 제도인 사심관, 지방의 일을 살피는 중앙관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호족의 자제로 하여금 일정 기간 수도에 머물게 하는 기인 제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민생안정 중에서 취민 유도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토 확장과 관련되어서 서경을 개발해서 북진 정책을 통해서 고려 초기에 고려 영토를 확장시킵니다. 그 이후에 태조는 훈요 10조라는 유훈을 남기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 호족을 달래기 위한 사성 정책도 있었고요. 그리고 자, 태조를 이어서 혜종, 정종을 이어서 광종, 좀 중요한 고려의 중요한 왕이 되겠습니다. 공민왕 다음으로 중요하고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왕이 되겠습니다. 광종의 정책은 크게 보면 왕권 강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했던 대표 정책이 노비를 자세히 조사해서 평민으로 돌려보내죠. 그럼으로 인해서 호족의 힘을 약화시키고 왕권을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 신진 관료를 등용하는 과거제도, 그 쌍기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과거 제도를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종은 조선으로 얘기하면 태종과 마찬가지로 왕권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 세력들을 숙청하게 되는데, 태정광, 경종, 성종이 이르면 조선 성종처럼 이룰성 해가지고 그 나라 초기에 체제를 완성시키는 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종을 보면요, 최승로로 하여금 28개의 그 건의사항을 제시하게 하였는데, 그것을 수용하게 되겠죠. 이 시무 28조 수용을 해가지고 했던 것들이 이제 지방관을 파견하는 거, 12목 설치, 그 다음에 통치체제를 정비합니다. 당의 삼성 육부제를 고려식으로 개편하는 등 고려 초기의 체제를 완성하면서 유교정치의 이념을 마련한 왕이 성종, 이렇게 되겠죠. 고려의 왕에서 이제 출제가 가능성이 높은 것이 공민왕, 그 다음에 광종, 삼순이라고 한다면 태조하고 성종이 있게 되겠습니다. 성종 때 이제 통치체제 마련을 보니까 이 중추원, 어사대, 회계 관련된 삼사, 그리고 언론기구인 대간이 있었거든요. 어사대하고 어사대하고 그 낭사, 중수문화성의 그 낭사하고 어사대가 대간을 통해서 서경간쟁 봉박의 언론 기능을 담당했거든요. 이건 조선의 그 삼사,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려의 독자성이 드러나는 그 제추회의라고도 하는 대내 관련 도병마사, 대외회의기구인 식목도감이 있겠습니다. 고려의 정치에서 이제 대외 관계사를 보면 고려는요, 10세기, 11세기, 12세기, 13세기 고려 역사 내내 이민족, 타민족과의 충돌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첫 번째 시련이 10세기 후반 11세기인데 거란과 먼저 충돌을 하게 되겠습니다. 거란이 성장해서 송나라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에서 송의 압박을 위해서 고려를 견제하는데 그 가운데 이제 고려를 쳐들어오게 되겠습니다. 1차, 2차, 3차가 있게 되겠는데 1차 침입 때 고려는 할지론 해가지고 서경 이북, 고려 태조 때 차지했던 서경 이북을 내어주려는 조정의 논의도 있었지만 당시 외교 정세를 잘 파악하고 있던 서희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고려의 군대가 안융진 전투 등 거란과의 침입에서 그 전투에서 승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려의 그 승리 그리고 이제 서희의 당시 정세 파악과 관련되어서 거란 장수 소선영과 담판을 통해서 거란의 이 진짜 목적, 원래 목적, 국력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담판한 결과 거란의 묵인하에 그 강동 육주, 여진족이 거주 머물고 있던 그 강동 육주 지역에 여진을 몰아내고 그 지역을 우리가 차지하게 되겠죠. 1차 침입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요 묵인하에 고려가 강동 육주를 차지하고요. 그리고 송과의 관계 단절 이걸 약속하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고려가 그러한 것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2차 쳐들어오게 되겠고 이제 3차 쳐들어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강감찬이 귀주에서 거란을 물리치면서 거란과 고려의 관계 그리고 이제 송나라 이 삼각 세 개의 나라는 이제 평화 관계를 유지하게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고려는 거란의 침입을 막아내기 위해서 천리장성을 축조한다거나 나성을 축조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12세기로 가면 이제 여진과 충돌하는데 초기에는 고려 우세, 후기에는 여진 우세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초기에 이제 여진을 정벌하죠. 별무반을 만들어서 여진을 정벌하고 동북구성을 축조했다가 나중에 돌려주게 되겠고, 이 여진이 금나라를 세우고 송나라의 북쪽 지역을 차지함으로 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고려의 대외관계는요, 금과 사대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자겸 정권이요.
그러한 상황에서 금에 대한 대외 정책에 대한 불만이 이제 뒤에도 나타나게 되는데, 고려 초에 보면요, 호족이 중심이었다가 지배세력 보십니다. 호족, 그 다음에 이제 거기 특정 가문, 꼭 조선 후기처럼 이 고려의 그 중첩된 혼인관계, 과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특정 성씨들이 오랫동안 여러 세대에 걸쳐서 권력을 차지하는 그 문벌 귀족의 시대였는데, 이 문벌 귀족 중에 인주이씨 이자겸이 득세하니까 이 이자겸을 몰아내는 과정에서 이자겸의 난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이 척준경 이자겸, 그리고 나중에 척준경과 이자겸의 그 내분을 이용해서 이자겸을 결국 몰아내게 되겠죠. 이 이자겸의 난 과정에서 이제 개경이 불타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죠. 그리고 이제 금에 대해서 당시에는 4대 정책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러한 대외 정책이나 이런 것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묘청이 중심이 돼가지고 정지상, 백수안 등이 서경으로, 개경에서 서경으로 천도해야 한다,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요, 천도 단계까지 갔지만 결국 이게 실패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묘청은 난을 일으키게 되겠죠. 합법적인 천도 운동에서 나중에 난리, 무장 봉기도 하게 되겠는데, 묘청의 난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까지 합쳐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이렇게 얘기하게 되겠습니다. 이자겸의 난이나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은 고려 초기 문벌 귀족 중심 체제의 모순을 드러내는 것이 되겠죠. 고려 초는 이렇게 문벌 귀족, 다르게 얘기하면 문신 귀족 중심이었습니다. 이러한 문신 귀족 중심에 반발해가지고 1170년입니다. 무신들이 들고 일어나게 되겠죠. 정중부, 이의방, 이고 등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성공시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이 좀 혼란기라고 할 수 있는데, 정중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경대승, 이의민으로 이어지는 혼란기가 있었는데 그걸 무신정권 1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1기 때는 중방이 최고 중심이고, 그 다음에 이제 최충헌이 집권하고 난 다음에는 교정도감이라는 기구가 만들어서 교정별감이 되어서 권력을 행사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최씨 집권기에는 그 기반이 경호부대였던 도방, 또 군사적인 삼별초, 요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무신정권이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의 4대 60년간 안정적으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이 무신정권기를 보니까 최충헌, 최씨 집권기에는 정권은 좀 안정되지만, 그들의 권력은 안정되지만 그들의 권력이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신정권기에 그 하층민 봉기가 많이 일어납니다. 망이, 망소이, 그리고 이제 만적의 봉기 계획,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일어나게 되겠고, 이 최씨 집권기 가면 중국이 송, 요, 금, 그 다음에 이제 몽골이 성장해서 원나라로 이렇게 발전, 이민족, 정복왕조가 들어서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몽골이 고려에도 쳐들어오게 됩니다. 여러 차례 쳐들어오게 되는데 1차 때는 강화를 맺었다가 2차 때부터는 강화도로 가서 이 강화 천도 정부에서 항전과 외교를 병행한다, 산성 입보 정책을 쓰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몽골의 침입에 고려 무신 정권이 붕괴되고 최씨 정권이 붕괴되고 그 다음에 김준, 임연, 임유무로 이렇게 이어지다가 1270년에 개경으로 환도를 하죠. 환도를 합니다. 몽골과의 싸움에서 졌다는 말이에요. 그때부터는 자, 우리 고려는 국호는 유지되어요. 그렇지만 영토 일부가 빼앗기고 왕실 관제가 격화되고 왕실의 호칭이 바뀌는 등 1270년경부터는 원간섭기가 시작됩니다. 일본 원정에 동원되죠. 정동영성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령부, 쌍성 총관부, 탐라 총관부 등 영토가 강점되고 사회 경제적인 수탈, 또 고려의 여성이 몽골 원나라에 끌려가게 되겠습니다. 공녀가 되겠죠. 이렇게 원간섭기가 시작되는데 대표적으로 보면 왕 이름에 이렇게 충자가 들어갑니다. 충숙왕, 충혜왕, 충렬왕 이렇게 원간섭기가 시작되다가 한 80년 지나면 이제 원이 쇠퇴하고 명나라로 넘어가는 시기에 이 원나라에서 머물면서 당시 정세를 파악하고 있던 공민왕이 즉위를 합니다. 즉위, 이름, 이 묘호 앞에 공자가, 충자가 빠지고 공자가 있다는 것 자체가 바로 반원이죠. 자, 공민왕이 즉위해서 했던 정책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거죠. 반원자주화. 반원자주화. 그래서 상성 총관부를 되찾고, 그 다음에 또 왕권 강화해가지고 친원 세력이었던 기철 숙청하고요. 또 전민변정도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개혁 정책을 하게 되겠습니다. 또는 뭐 정방을 폐지해서 신진사대부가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안타깝게 이제 공민왕은 시해를 죽음을 당하게 되고 왕실 내부에서 그 이후에 이제 고문세족이 주도하고 있는 가운데 새롭게 고려 말에 이제 신진사대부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원 이어서 고려가 이제 마지막으로 충돌했던 이민족이 홍건적 왜구였는데, 이 홍건적 왜구와의 싸움에서 이들을 물리치는 가운데 이성계 등의 신흥무인이 성장하게 되겠죠. 자, 이 신흥무인 이성계가 바로 이제 위화도 회군을 일으키고 또 나중에 이제 과전법을 실시하면서, 다음은 중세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의 그 경제와 관련되어서 제일 기본적인 것은요, 토지 제도로서 전시과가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조선은 과전법, 고려는 전시과. 이 전시과라는 것은 관료가 이 관직 복무에 대한 대가로 농지하고 임야 이걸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시과 이렇게 되겠고, 또 고려는 문벌 귀족 사회라고 하는데 5품 이상 관료에게 세습이 가능한 공전을 주거든요. 그런 특징이 있겠고, 세금 제도로는 조세 공물역이 기본입니다. 이건 조선시대에 마찬가지고 이 고대에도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고려에서 이제 수능이나 좀 자주 나오는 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화폐가 만들어진 게 고려시대거든요. 그 최초 화폐가 건원중보가 있겠습니다.
별로 그렇게 많이 사용되진 않았는데 이 최초의 화폐 건원 정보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고액 화폐로 약간 지도 모양처럼 생기게 됐는데 은색병, 주둥아리가 넓다, 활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외 무역 항구로 예성강 항구인 병란 나루터가 있겠습니다. 고려의 사회를 볼까요? 조선보다는 좀 개방적이라 할 수 있는데, 지배층은 호족에서 이제 문벌귀족, 무신, 또 고려 말의 친원 세력인 권문세족으로 이어지고, 또 공민왕 이후에 이제 신진 사대부가 등장해가지고 이들이 바로 조선을 세우게 되겠죠. 가족제도를 보면 이 여성의 지위 있죠. 뭐 정치 권력은 여성이 많이 가지지 못했지만 일상생활 또 가정 내에서 보면요, 제사를 돌아가면서 지낸다거나 또 재산에 있어서 균분 상속 이런 것들을 보면 가족제도나 뭐 일상생활 가정 내에서는 남성과 거의 대등하였다. 이러한 것은 조선 전기 중기까지 이어지고 조선 중후기 성리학이 많이 뿌리 내리기 전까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고려는, 자, 문화사를 갈게요. 고려는 불교 사회인데 정치 이념으로서 이제 유교가 받아들여져서 유학과 역사서가 편찬되는데, 역사서에서 그 가장 오래된 역사서인 삼국사기, 이 본기 열전체다. 삼국사기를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정사는 아닌데 이제 일연의 삼국유사가 있게 되겠습니다. 고려시대에서 제일 어려운 것이 불교 이 승려들이 아닐까 싶은데, 바로 외우는 방법 중에 하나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천의 의, 천태종의 천, 교관견수의 교. 그래서 불교는 이 문종의 넷째 아들이었던 그 대각국사 의천이요, 천태종을 창시해가지고 교종 중심으로 해가지고 관, 선종이거든요. 선종. 그 교종과 선종을 함께 닦는다. 의천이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기를 중기로 가면 보조국사인데, 지눌이 그 개혁운동으로서, 신앙개혁운동으로서 결사운동을 하면서 정, 이건 참선 선정, 선종, 이건 선종 입장이에요. 지혜, 이거는 교종. 그래서 정혜를 함께 닦는다. 돈오점수, 이게 지눌의 대표 사상이 되겠습니다. 문화사로 가보면 이 불교 경전의 총집대성인 대장경이 초조, 제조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제조 대장경이라고 하는 그 합천해인사의 8만 대장경, 이게 유네스코 기록유산이죠. 불력으로 몽골의 침입을 격퇴하고자 하였다. 유네스코 기록유산이기 때문에 좀 기억해야 되겠어요. 인쇄술에서는 자, 백운화상 불조 질지 신체요절이라고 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 이건 파리 국립도서관에 있는 겁니다. 이것도 유네스코 기록유산이에요. 고려시대 건축을 보면 영주 부석사 무령수전, 그리고 이제 강원도 평창의 팔각구층석탑, 이게 전기고 후기에는 또 경천사지 있고 조선시대 가면 원각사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고려의 좀 특징적인 석탑 중에 이게 국보는 아니라 보물이긴 하지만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이 있고, 고려시대에 가면 무늬를 새겨넣는 형태의 상감청자, 이러한 것들이 고려시대 문화사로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상 중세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